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더핀브라더스 쭈니입니다. 오늘은요, 좋은 술집 있으면 소개시켜줘 특집으로 바다가 아름다운 도시 울산에 찾아왔습니다. 여기 울산에 감성과 가성비까지 모두 잡은 아주 시원한 맥주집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울산 미니펍 맥주집입니다. 그럼 저랑 같이 이 울산 바다 같이 시원한 생맥주 드시러 가보실까요? Let's get it! Come on, yo!
일산 해수욕장에서 미니펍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드릴게요. 차로 약 3분 정도 소요됩니다. 일산 해수욕장을 나오셔서 울산과학대 방면으로 쭉 직진하시고요. 직진하시다 나오는 사거리에서도 쭉 직진합니다. 그리고 길을 따라 달리신 다음에 사거리에서 좌회전하시고 다시 쭉 직진해주세요. 달리시다 보면 크게 이스턴베이 아파트가 보이는데요. 아파트 바로 앞에서 좌회전하여 들어가시면 짜잔! 미니펍 울산 화정점 도착입니다.
자, 시원한 맥주를 즐기러 미니펍 매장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가게가 그리 크진 않지만 특히 조명과 이 감성 넘치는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 또 매장 앞에 오픈 테라스가 마련돼 있어서 야외에서 맥주 한잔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근처 관광지인 일산 해수욕장이 엄청 가까워서 낮에는 해수욕장에서 바캉스 즐기시고 밤에는 이게 미니펍에 오셔서 시원한 맥주 데이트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메뉴판을 보니까 안주도 다양하고 맛있어 보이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픽한 메뉴는요, 크림 생맥주와 안주로는 유린기, 먹태, 치즈떡볶이, 고르곤졸라 피자까지 푸짐하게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주문 부탁해요. 예! 감성 맥주, 맥주가 여기서 나와, 안주도 여기서 나와. 맥주만 생각했는데 분위기도 챙겼네. 그래 너, 그래 너, 맥주 한잔 할 땐 미니펍 빠밤빰.
자, 크림 생맥주와 주문한 안주 사총사가 모두 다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후후후! 맥주부터 시원하게 한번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들어갑니다. 진짜 너무 시원하다. 너무 부드럽고요. 목 넘김이 너무 시원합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더운 날에 이 맥주 한 모금이면 더위가 싹 가시겠는데요? 기가 막힙니다. 고르곤졸라 피자가 또 이렇게 맛있잖아요. 제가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꿀을 찍어서 먹어야 고르곤졸라 피자는 완성입니다. 바삭바삭해. 맥주도 한 잔. 얘 피자가 씬 도우여서 굉장히 크리스피하고요. 그리고 먹기도 아주 편합니다. 파마산 가루가 싹 뿌려져 있어서 되게 고소하고 뒷맛에는 꿀이 싹 입안에 퍼져가지고 아주 달콤한데요. 맥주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 유린기는 저 맨날 이렇게 중국집에서 먹어보다가 이렇게 펍에서 즐기니까 굉장히 신선한데요. 유린기와 맥주의 조합, 유맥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처럼 이렇게 드시면 좋다고 하네요. 바삭바삭하면서 신선한 야채들과 드레싱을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찐텐입니다, 찐텐. 이 유린기랑 맥주의 궁합이 너무나 잘 맞아 떨어져요. 유린기 한 입, 맥주 한 입 하면 여기가 그냥 바로 헤븐, 바로 그냥 천국입니다. 와, 맛있어요. 자, 요렇게 또 리필이 됐습니다. 이제 두 잔째인데요. 다음 이 맥주랑 곁들일 안주는 이 미니펍의 인기 메뉴 바로 먹태입니다. 이 청양고추랑 마요네즈 간장 소스가 탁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아는 맛이 더 무섭잖아요. 여러분 생각 딱 그 맛입니다. 너무 바삭바삭하다. 너무나 잘 구워져서 이 불향이 싹 올라오는 게 이 풍미도 있고 너무 맛있는데요. 또 맥주랑 같이 먹어야겠죠? 여러분 이게 또 그냥 떡볶이가 아니에요. 바로 치즈 떡볶이! 또 저는 또 대식가기 때문에 큼지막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들어오렴. 피맥 못지않게 떡맥도 아주 기가 막히네요. 그 맵지 않고 달콤하면서 감칠맛이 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쌀떡을 쓰셔서 떡볶이의 식감도 엄청 쫄깃쫄깃하고 맛있다고요. 근데 진짜 이 모든 안주가 맥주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안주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술술 들어갑니다. 술술.
이 시원한 맥주 말고도 여심을 저격하는 아주 특별하고도 색다른 위스키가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께 그 위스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와우! 이게 미니펍에 위스키가 이렇게 다 나왔는데요. 폴라포 아이스크림을 녹인 폴라포 위스키고요. 레몬 빛깔이 나는 게 모히또 아이스크림을 녹인 모히또 위스키, 파란 빛깔이 나는 블루 레몬 위스키라고 합니다. 이 폴라포 위스키가 5,000원, 모히또 위스키가 5,000원, 블루 레몬 위스키가 4,900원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엄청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위스키를 거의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굉장히 이 맛이 궁금한데 여심을 저격할 만한 그런 위스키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위스키인데도 불구하고 알코올 향이 거의 나지 않고 폴라포의 그 달콤한 향기가 더 나와서 쭉쭉 들어갑니다. 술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이 위스키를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도수도 그렇게 높지 않더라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시원하고요. 또 상큼한 게 진짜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모히또 위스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랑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잔 해야지. <laughs> 그 모히또가 생각이 나네요. 아, 상큼하다. 거부감 없이 음료수 먹듯이 먹을 수 있어서 무겁지 않고 가볍게 이 위스키를 즐길 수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빛깔이 굉장히 아름답죠? 이 블루 레몬 위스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상에서 먹던 이 아이스크림을 또 위스키랑 같이 콜라보해서 술로 즐길 수 있으니까 진짜 색다른 매력인 것 같고요. 자, 이 미니펍은 맥주 말고도 다양하게 이렇게 즐길 수 있으니까 진짜 너무나 매력적이네요. 미치듯이 네가 보고 싶다. 펍으로 와줄래? 우리 둘만의 미니펍. 네, 오늘은 좋은 술집이 있으면 소개시켜줘 특집으로 울산에 있는 미니펍에서 함께 보았는데요. 이 감성 있는 분위기, 또 시원한 생맥주, 달콤한 위스키까지 즐기시고 싶으시다면 꼭 미니펍을 one pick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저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Here I go again. We just keep on repeating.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